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12월 23일 토요일 햄버거데이 안내 말씀드립니다. 예, 12월 23일 햄버거데이는요, 오후 1시에 함께 햄버거를 먹어요. 22일 우리 학생들 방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방학을 했는데 이제 23일 토요일 또 방학도 했으니까 얼굴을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 얻는 복음의 말씀을 듣는 귀, 복음의 말씀을 듣는 우리 학생들은 복이 있습니다. 학원에서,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햄버거 데이에 우리 학생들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이번 햄버거 데이 오후 1시 햄버거를 먹고 오후 3시에 제가 출석하는 교회에서 어린이 우리 학생들 파티 전도가 있어요. 예, 오후 3시에 대구 사랑의 교회 파티 전도에 가려고 합니다. 함께할 학생들은 오후 1시 햄버거에 데이에 참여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초대합니다.